와, 1200조. 와, 씨. 유벤투스 해볼게요. 와, CC날두 금카 114조짜리. 유벤투스 지단 금카 얼만데? 49조 넘겠지? 델피에로 유벤투스 금카 37조. 33조. 아, 피롤로 양발이구나 이 시즌이. 와, 씨. 이 유벤투스 금카 콜러는 좀 안 무겁나? 덜 무겁나? 와, 이건 미쳤다. 알아서 다 맞겠지? 아, 후보 자원도. 와, 그러네. <gasps> 와, 나는 개인적으로 네드베드. 와, 이거 얼마나 좋을까? 34조. 자, 우리 계정 빌려줘서 너무 고맙고. 아싸, 유튜브가 <laughs> 개꿀. 전술 그냥 오케이 오케이.
형, 대낙 사이트 어디 이용해?
저는 대낙톡!
가장 저렴한 서비스, 가장 저렴한 가격, 가장 빠른 서비스. 로그인을 10회 이용하면 1회 무료 증정까지.
대낙톡! 에이. 와, 이거 되나? 하씨, 이거 되나? 와, 씨. 와, 개잘 버틴다. 오, 알아서 뺏어버리고. 와, 씨. 아니, 무슨 파워슛처럼 나가네? 근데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와, 잠깐만. 아, 방금 크로스 올렸어야 됐는데 한번 참고. 아, 게이지 너무 셌다. 와, 이거 지단이 이거 말이 안 되네 이거. 왜 이렇게 빨라? 되나 이거? <laughs> 아, 그냥 믿어야 되는구나. 호날두! 아, 체감이 말이 안 되네.
와, 저기서 때려도 그냥 다 들어갈 것 같으니까. 와, 콜러 좋다. 그냥 충분히 좋아. 아, 내 전술 한번 해보고 싶다. 이 팀으로. 다음 판 풀백 그냥 오버래핑 시키지 말고 내 전술 한번 해봐야겠다. 와, 씨. 아, CC도 금카 진짜 미쳤다. 아니, 체감도 너무 좋아. 아니, 그리고 다 나간다니까. <laughs> 와, 아, 날도 진짜 맛있다. 이게 바조를 안 써봤네요. 바조. 이 바조도 궁금하니까 써볼 수 있을 때 다 써봐야지. 또 언제 써보겠어. 자, 이 유벤투스에다가 내 전술을 입히면 되나? 아, 와. 아, 까비. 아. 네드베드 ZD 보고 싶다. 와, 방금 뭐야? 방금 닿지도 않았는데 뺏었어. 블루투스 뭐야? 아씨. 아, 미쳤다. 너비죠. 안 나와? 두고. 아, 그냥 믿고 때린다 그냥. 그 전원 수비 그것도 스태미너 조정해야 되는데. 수비 가담. 와, 콜러 지린다. 와. 아씨. 아, 진짜 졸라 맛있다 진짜. 짜증나니까. 다 짜증나잖아, 그죠? 다 없었으면 좋겠잖아. 와, 이거 되나? 이거 되나? 와, 된다! 와, 씨. <laughs> 와, 내가 맨날 상상만 했던 건데 저 전개는. 야, 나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주는구나 이 팀은. 아, 내 상대분이 끝까지 안 나가주셔가지고 좀 감사하네.
와, 바조 움직임 봐라. 이거 한 번 더 하자. 되냐 이거? 아, 좀 늦었다. 와, 마레즈 피오렌티나 역체감이요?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피오렌티나 좋습니다. 뭐야! 뭐야! 와! <laughs> 와, 방금 지렸다. 아니, 나 심지어 커서도 안 잡고 있었는데? 와, 지가 알아서. 이건가? 아, 이거 아닌데. 아, 저 리플레이 없나? 와. 아니, 저런 거 처음 봄. 방금 뭐냐? 오케노? 여긴데? 여기서. 오, <laughs> 내 표정 봐. <laughs> 아니, 커서 안 잡혀 있었는데? 그냥 지가 알아서. 보셈. 와, 뭐야? 아니, 저렇게 슈팅. <laughs>
Yeah, 2, 3, 4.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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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R, O, O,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side to side, left.